기타를 정복하겠어.
그것도 못해? <laughs>
어, 언니, 형부인가 봐.
오늘도 저러고 있네.
형부 요즘 기타 배우나 봐.
젊었을 때 하고 싶었다나. 음. 너도 요즘 뭐 배운다며?
나는 미술 배워. 나 어릴 적에 화가가 꿈이었잖아. 그림 그리는 거 한 번 볼래? 서울 살 때는 너무 바쁘게만 지냈는데 정선에 이사 오니까 좋아하던 그림도 배우고 너무 행복해. 언니, 난 정선이 너무 좋아.
예, 학창 시절에 기타를 좀 쳤었어요. 그런데 사업에 몰두하느라고 까마득하게 잊고 있었죠. 기타 교실 수강생 모집이라는 공고가 떴더라고요. 그 공고를 보는 순간 내 가슴이 막 뛰더라고요. 다시 한번 도전해야겠구나. 그때 등록을 하고 지금은 기타와 함께 즐거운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양한 연령대를 가르쳐 봤는데요. 이게 나이 드신 분들을 가르쳐 보니까 그 습득 속도는 분명 느린데 그 열정만큼은 대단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열정을 모아서 한번 멋지게 한번 공연을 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진짜 물심양면으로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키오스크를 할 수 없어서 그래서 굵게 생겼어, 그죠?
저희 동네 버스 정류장 무인 키오스크에서 어르신들이 쩔쩔 모으고 계신 모습을 봤어요. 결국 옆에 있는 학생한테 부탁해서 폰을 끊으시더라고요. 모든 것이 디지털화되는 시대에 어르신들이 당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디지털 교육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평생학습관 문해력 수업을 통해 이제 키오스크를 잘 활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지금은 은행이나 카페에서 소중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어요.
여기서 이 정도까지 그릴 거라고 계획을 세요. 어반 스케치는요, 우리가 여행을 하면서 그 도시나 마을의 풍경을 느낀 대로 간략하게 스케치하고 채색을 해서 추억을 간직하는 그런 미술 행위입니다.
어떤 형식이나 이런 틀이 없이 자기만의 어떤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창작 활동이다 보니까 저의 내면의 부분을 충분히 표현할 수 있고 또 같이 배우시는 분들끼리 소통의 도구가 될 수 있어서 삶의 질이 향상된다거나 잠재되어 있는 개인의 어떤 어, 미술적 감각을 도출해낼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